자, 에, 중구난방하고 중구난방, 이건 뭐, 다 쓰는 말이죠. 그 다음에 중구삭금, 중구삭금은 잘 안 쓰죠. 중구삭금. 그 다음에 중석몰촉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 중석몰촉. 자, 먼저 중구난방. 에, 무리중, 그 다음에 입구, 여러 사람의 입, 그 다음에 난방, 막 여기서 왁을 저기서 왁을 해가지고 난방 막기 어렵다 그러니 어려울 난자 막을 방자 이렇게 됩니다. 중구난방. 자, 에, 막기 어려울 정도로 여럿이 마구 짓거린다 그런 얘기예요. 자, 십팔사략에 보면 소공이 예, 주려왕의 언론 탄압 정책을 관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다. 백성의 입을 막는 것은 내를 막는 것보다 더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막혔다가 터지면 사람을 많이 상하게 됩니다. 백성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내를 다스리는 사람은 물이 흘러, 흘러내리도록 하고 백성을 다스리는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말을 하게 합니다. 그러나 여왕은, 주나라 여왕, 소공의 말을 듣지 않고 함구령을 계속 밀고 나갔다. 그로 인해 폭동을 만나 도망친 곳에서 평생을 갇혀 사는 결과를 가져왔고, 그가 갇혀 있는 동안 대신들의 합의에 의한, 의해 정치를 한다 해서 이것을 공화라고 불렀다. 아니, 공화, 공화국, 공화정, 바로 여기서, 여기서 공화가 나왔네요. 세상에. 아, 주나라 여왕 아주 멋진 사람이네. 공화정치를 탄생시켰어요. <laughs> 참 미련한 짓을 해가지고 공화정치를 탄생시켰다 이겁니다. 민주공화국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게 공화가 이 공화입니다. 자, 이것이 공화정치의 가장 오랜 역사라 볼 수 있다. 야, 이거 참 고사성어 풀이 이 강의 시간에 지난번에는 유신이 나왔어요. 박정희 대통령이 유신이라는 말 제일 좋아해서 자꾸 썼는데, 유신시대 썼는데 그거 나왔지. 이번에는 공화가 나왔네요. 공화, 공화정, 공화국 할 때 공화가 다 나왔어요.
아, 이 고사성어 강의가 참 좋은 거군요. 이렇게 나는 뭐 이런 걸 강의해야 되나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아유, 좋은 게 다 나오네요. 근데 저는 그냥 마구잡이로 읽어주는 게 아니라 이 책을 읽어드린데 이 책은 내가 쓴 겁니다. 내가, 내가 쓴 책을 내가 읽어주는 거예요. 네이버에 다 또 나의 전자사전이 있죠. 네이버에 조기영의 전자사전이 있습니다. 이 한자성어 전자사전이. 자, 그 다음에는 중구삭금. 아, 이 무리중자 여러 사람의 입은, 입은 삭금 아주 녹여버린다. 삭힌다. 무얼, 무얼 삭히냐? 쇠, 쇠, 쇠. 쇠를 삭히는 거, 쇠를 녹이는 거. 그래서 쇠금자가 붙었어요. 에, 삭금, 쇠금자, 황금금자. 알겠죠? 여러 사람의 말은 쇠도 녹인다. 하, 이 참, 실제로 그렇죠. 자, 초나라 굴원의 천문 구장 석송에 나오는 구절을 보면 중구삭금은 뭇 간신의 입이 쇠를 녹이나니. 아, 이번엔 간신 얘기군요. 하긴 뭇 간신의 입은 뭐 나라도 다 팔아먹는데요. 뭐 쇠 녹이는 거야. 뭐 일도 아니지. 그렇죠? 라고 표현되어 있으므로 본대 이 말은 간신들의 말에 임금이 속는 것을 뜻한다고 볼 수 있다. 지금은 이 말이 무사람의 말은 쇠도 녹인다 라고 해서 여론의 위력을 나타내는 속담이 되어 쓰이고 있다. 원래 출발은 다르군요. 출발은 다르고. 자, 그 다음 중석몰촉. 자, 맞을 중 가운데 딱 맞는다 이거예요. 적중한다. 돌 가운데 적중했군요. 돌석자. 그 다음에 몰, 에, 몰은 이제 침몰 할 때 쓰잖아요. 침몰. 잠길몰자, 잠길몰자에다가 그 다음에 촉은 에, 화살촉자, 화살촉 촉자, 화살촉 촉자가 이렇게 생겼네요. 아, 쇠금자에다가 세상에 결의족자가 쓰이네요. 결의족자. 아, 물론 여기 화살시가 하나 들어가 있긴 합니다. 그렇죠? 화살촉인데 화살시가 들어가 있고 쇠금자에다가 결의족자.
참. 자, 화살이 돌에 깊이 박혔다 이런 뜻인데, 정신을 집중해서 전력을 다하면 어떤 일에도 성공할 수 있음을 이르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사연이 다 있어요. 고사가 있습니다. 중석몰촉. 전한의 이광은 영맹한 흉노족의 땅에 인접한 농서, 가, 농서가 이제 감숙성이에요. 지방의 무장대가 출신으로 특히 궁술과 기마술이 뛰어난 용장이었다. 문제 십사 년 기원전 백육십육 년 이광은 에, 숙관을 침범한 흉노를 크게 무찌른 공으로 시종 무관이 되었다. 에, 또 그는 황제를 호위하여 사냥을 나갔다가 혼자서 큰 호랑이를 때려잡아 천하의 용명, 용명을 떨치, 떨치기도 했다. 그 후 이광은 수건이었던 수비대장으로 전임되자 변경의 성세를 전전하면서 흉노를 토벌했는데 그때도 늘 이겨 상승장군으로 통했다. 아, 상승 늘 이긴다 이거예요. 그래서 흉, 흉노는 그를 한비장군이라 부르며 감히 성세를 넘보지 못했다. 어느 날 그는 황혼역의 초원을 지나다가 어둠 속에 몸을 웅크리고 있, 있는 호랑이를 발견하고 일발필살의 신념으로 활을 당겼다. 화살은 명중했다. 그런데 호랑이는 꼼짝하지 않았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것은 화살이 깊이 박혀있는 큰 돌이었다. 그는 제자리로 돌아와서 다시 쏘았으나 화살은 돌에 명중하는 순간 튀어 올랐다. 정신을 한데 모으지 않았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중석몰촉. 그 다음에 한시 외전에도 예, 초나라의 웅거자라는 사람이 역시 호랑이인 줄 알고 쏜 화살이 화살 깃까지 묻힐 정도로 돌에 깊이 박혔다는 이야기가 실려있다. 이걸 사석음우라는 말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석음우. 자, 시간 관계상 다 써주지 못하고 네이버에서 중석몰촉을 검색하면은 뭐 이런 건 조기영의 전자사전만 딱 뜨겠죠. 별표 세 개 달아놓은 조기영, 저의 전자사전. 그거를 클릭하면은 제가 읽어드린 이 원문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